반갑습니다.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큐베이스 강좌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배우게 될 내용은 기본적인 인터페이스에 대한 설명과 트랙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프로젝트를 만들고 나면 처음 보이는 화면이 이거예요. 아무것도 없죠. 맨 왼쪽 편이 바로 inspector라는 곳인데요. 이 inspector는 트랙을 만들고 나서 볼륨, pan, 그리고 insert 단에서 플러그인, 소위 말하면 effector를 걸 수 있고 send 단에서 또 send로 effector, reverb나 delay를 걸 수 있고 레벨을 조정해 줄 수 있는 이 트랙 안에서 해줄 수 있는 모든 값들은 다 여기에서 inspector 안에서 해결이 되고요. 바로 옆에 이 부분은 트랙 창입니다. 트랙 창은 미디 트랙, 오디오 트랙, 그룹 트랙, 뭐 FX 트랙 여러 가지 뭐 이 부분 안에서 마커라든가 다양한 트랙을 만들게 되는데, 그리고 이곳에서 이 트랙을 선택을 해서 inspector 창을 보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른쪽 부분 작업창이에요. 이 부분이 작업창입니다. 이렇게 큐베이스는 세 가지 창으로 나눠집니다. 이해하셨죠? 자, 그 다음에 미디 트랙을 만들 거예요. 미디 트랙을 만들기 이전에 먼저 좀 설명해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 마우스에 오른 클릭을 하게 되면 뭔가를 내가 새롭게 만들고 진행을 해야 될 때 항상 오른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메뉴가 다 다르게 나옵니다. 미디 트랙 창에 메뉴가 다르게 나오고요. inspector 창의 메뉴도 다르고 작업창의 메뉴도 다르고 맨 위에 이 부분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부분이 작업할 때 되게 유용하게 많이 사용할 텐데 이 부분에 가서 이 좁은 부분에서 오른 클릭해야 됩니다. 그러면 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죠. 메뉴가 지금 이렇게 V자로 설정이 된 건 지금 보이는 것들이에요. 설정이 안 돼 있는 건 이렇게 아무것도 안 돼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그리고 미디 트랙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오른 클릭해야 되겠죠? 트랙 창에서. 그러면 Add MIDI Track 그죠? 클릭. 자, name 뭐라고 적어볼까요? 그냥 피아노 해볼게요. 그리고 카운트 몇 개를 만들 것이냐, 그냥 하나만 만들게요. 네, 이렇게 미디 트랙을 만들고 나면 inspector 창에 뭐가 생겼죠? 그렇습니다. Inspector 창에서 이 트랙에 관련된 모든 것을 컨트롤하게 될 거예요. 자, 또 오른 클릭해서 오디오 트랙 한번 해볼까요? 오디오 트랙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. 오디오 input을 잡아줘야 되고요. 오디오 input은 그냥 내가 원하는 게 없네. 가상 여기 안 잡혀져 있구나. 일단 진행이 중요하니까 일단 잡았습니다. 모노로 잡았고요. 이렇게 해서 카운트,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디오 해서 잡으면 네, 뭔가 좀 다르죠. 조금 다르긴 합니다. 미디 트랙 창하고 오디오 창에 보면, 오디오 트랙을 보면 inspector 창이 조금씩 다르죠. 이렇게 해서 오른 클릭을 해서 그룹 트랙도 만들 수도 있고요. 뭐 FX 트랙, 이걸 통해서 reverb나 다른 어떤 그런 악기들, delay 그런 것들을 또 걸 수도 있고요. 마커 트랙 어디 있니? 안 보인다. 여기 있다. 아유, 오래 걸렸네요. 이렇게 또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 우리가 작업할 모든 트랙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오늘의 강좌 내용은 작업할 트랙 만드는 것 하고요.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의 inspector 창, 트랙 창, 작업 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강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. 조금 더 쉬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